스포츠 이슈를 전달하는 스포츠 파일입니다. 야구팬 여러분, 오늘은 조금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롯데 자이언츠가 가나초콜릿 50주년을 기념해 스페셜 유니폼을 출시했다는 소식인데요. 야구장에서 초콜릿? 조금 의외로 들릴 수도 있지만 이야기를 들어보면 충분히 고개가 끄덕여질 겁니다. 먼저 가나초콜릿은 1975년에 처음 출시돼 반세기 동안 한국인들의 달콤한 추억을 함께한 브랜드입니다. 롯데웰푸드의 대표적인 제품으로 세대를 넘어 사랑받고 있죠. 이번에 롯데 자이언츠가 이 브랜드와 손을 잡은 건 단순한 협업을 넘어 한국인의 일상 속 추억과 야구팬의 열정을 하나로 연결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번 스페셜 유니폼은 가나초콜릿의 정체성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깊고 진한 브라운 컬러 위에 롯데 자이언츠의 클래식 스트라이프 패턴을 얹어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디자인을 완성했는데요. 덕분에 팬들 사이에서는 보기만 해도 달콤하다, 야구와 초콜릿의 조합, 의외로 잘 어울린다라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롯데 선수단은 9월 홈경기에서 이 유니폼을 실제로 착용하고 그라운드에 나섭니다. 사직구장을 가득 메운 팬들이 응원하는 가운데 브라운빛 유니폼을 입은 롯데 선수들이 뛰어다니는 모습은 정말 특별한 장면이 될 것 같죠. 뿐만 아니라 이번 협업은 유니폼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팬들을 위한 스페셜 굿즈도 함께 준비됐습니다. 마스코트 누리앤드아라 키링부터 기념 배지, 짝짝이까지 다양한 굿즈가 출시될 예정인데요. 특히 이 굿즈들은 9월 중 사직야구장 내 오프라인 매장에서 공개되며 팬들에게 색다른 재미를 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 유니폼은 어디서 살 수 있을까요? 바로 9월 4일 오전 11시 롯데 자이언츠 공식 온라인 스토어인 롯데ON을 통해 판매가 시작됩니다. 구단 공식 앱에서도 관련 이미지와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 팬이라면 놓치지 말아야 할 이벤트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히 마케팅 협업이라고 부르기에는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야구는 늘 팬과 함께 성장하는 스포츠입니다. 롯데는 올 시즌 단순한 성적 경쟁을 넘어 팬 경험을 강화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이 가나초콜릿 유니폼은 바로 그런 흐름 속에서 나온 결과물입니다. 과거 KBO에서도 특별 유니폼 이벤트는 종종 있었습니다. 군 입대 장병들을 위한 위문 유니폼, 어린이날 기념 유니폼, 핑크데이 유니폼 등 다양한 시도가 있었지만 브랜드의 50주년을 야구와 연결해낸 사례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즉, 롯데는 브랜드와 야구, 그리고 팬심을 동시에 아우르는 이벤트를 기획해냈고 이것이 팬들에게 더욱 특별하게 다가오는 이유입니다. 야구팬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롯데의 이번 시도가 단순히 달콤한 이벤트로 끝날까요? 아니면 앞으로 KBO 전체가 참고할 수 있는 새로운 팬 경험 마케팅의 사례가 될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도 다음 콘텐츠 제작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야구계의 흥미롭고 특별한 이야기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